몬트리올에서 아침이 밝았습니다. 완전 띵띵 부었어요. 몸살 나가지고 멕시코에서 너무 열심히 놀았나봐요. 근데 빨리 씻고 일어나서 할 거 해야죠. 일단 오늘 많이 힘들지 않은 것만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 에어비앤비 숙소 근처에 뭐 있는지 좀 알아보고 장 보고 약 사고 그리고 근처 카페 가보고 싶은데 가고 그리고 카페에서 메디케어 카드 신청하는 법 알아보고 일자리도 좀 알아보고 동영상 편집도 하고 한 요 정도 하려고 합니다. 빨리 씻어야겠다.
바람 미쳤다. 여기는 몬트리올입니다. 카메라가 안 깨끗해서 선명하지가 않네. 닦아야겠다. 마을버스 같은 것도 잘 다니네? 오, 나무도 엄청 크고. 몬트리올 좋네요. 첫날은. 지금 되게 오랜만에 혼자 여행하는 느낌 나고 좋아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도시가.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오, 지금 몽크역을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야지 교통카드 살 수 있다 그래서 교통사고 사고 그 길로 좀 올라가면 마트가 있어서 먹을 것 좀 사고 그 길로 좀 올라가면 또 카페가 있어가지고 카페 한번 가보고 약국 가서 약을 사고 나면 오늘 할 일은 끝. <laughs> 뭔가 지하철 여기 느낌이 있어. 오, 이쁜데. 나 저거 빨리 건너야 되는데. 아, 미친 거 아니야. 프렌치밖에 없어. 아, 그리고 지하철역 너무 시끄럽고. 프렌치밖에 없고 지하철역 너무 시끄럽고. 아, 어떡하지? 멘붕이다. 교통카드 사야 되는데 영어가 없어. 어떡하지? 저기 IGA라고 써있는 데가 마트인 것 같은데 저기를 가려고 합니다. 지하철역에서 교통카드 샀는데 와, 진짜 지하철역 너무 안 좋아. 너무 시끄럽고 정말 힘들게 샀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기 커머셜 브로드웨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밴쿠버에 있는. 신기하네. 그리고 여기는 정말 영어 반, 프렌치 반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밴쿠버에서는 스페인어 3분의 1, 영어 3분의 1, 중국어 3분의 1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프렌치를 진짜 많이 쓰긴 쓰는 것 같아요. 여기 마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밴쿠버에도 있었었나? 물가가 진짜 확실히 밴쿠버보다 쌉니다. 신기하다 진짜. 몬트리올 확실히 싸네. 뭔가 자꾸 다물 맛이 나는데? 몬트리올은 마트에서 술 파나 봐요. 신기하네. 오, 재밌다. 나 몬트리올 재밌어 하네. 나 캐나다 산 거 좋아했나? 아, 너무 신기하다. 일단은 물을 사야 되는데 물이 어딘지 모르겠네.
마트랑 집이랑 가까우니까 물은 대충 오늘 내일 마실 것만 사고 다시 와서 또 먹을 거 사야겠다. 오, 진짜 싸다. 너무 좋은데? 오, 너무 신나. 지금 장을 보고 약국을 가고 있습니다. 신기하게 마트에서 술을 파는 약국이 없네요. 그리고 마트에서 장 보고 <laughs> 이 장바구니를 받았는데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물가 너무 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좋은데 여기? 나 여기 살라는 계신가? 약 사려고 런던 드럭스 같은 데 왔는데 망했어요. 다 French야. 어떻게 찾지? 아, 진짜 프랑스어 배워야겠네. 큰일 났네. 몬트리올에서 첫 아침 식사입니다. 메뉴는 짜란. 되게 건강해 보이죠? 무슨 이거 블루베리가 알이 포도알만해. 엄청 커. 건강하게 먹어야지 이제 Canadian 스타일로. 에어비앤비에서 하루 종일 cover letter랑 resume 수정하느라 거의 한 2시간을 썼어요. 아, 이렇게 했는데 약간 취업하려니까 또 뭔가 무섭고 잘 되겠죠? 또 쓰다 보니까 길어지더라고요. 잘 됐겠지 뭐. 잘 돼야 돼. 내일이랑 주말까지는 그냥 일단 job 올라오는 것만 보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새로 수정한 거를 다시 프린트해야 돼서 프린트하는 곳 찾아서 프린트를 하러 가고, 그리고 인터뷰 볼 때 하고 싶은 말 같은 것도 좀 정리해서 연습을 해놔야지 좀 덜 떨릴 것 같아서, 너무 쫄보라서 이렇게라도 안 해놓으면은 어버버거리다 끝날 것 같기 때문에 준비를 해도 어버버거리는데 안 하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서 오늘 저녁에 그거 하고 동영상 편집하고 자려고 합니다. 몬트리올 2일차입니다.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엄청 촉촉해 보여요, 주변이. 지금 또 장 보러 가고 있어요. 아, 언제 다운타운 쪽 나가보지? 아, 너무, 아이고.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춥지 않고요. 그냥 지낼만 합니다. 근데 사람들 말에 따르면 12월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해서 이번 달이랑 다음 달을 좀 잘 즐겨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몸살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뭘 못하겠네요. 아보카도 크로아상 샌드위치랑 여기 샐러드랑 과일이랑 계란이랑 요거트랑 tea랑 이렇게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방금 점심을 먹고 지금 12시 18분 정도 됐어요. 오늘 장도 봤고 저녁에 먹을 거 좀 다 손질해놨으니까 이따가 공원이랑 카페에 좀 한번 가볼까 하는데 안 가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건데 왠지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집에만 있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바네사가 meetup 같은 거 찾아보라고 했는데 그것도 <laughs> 너무 귀찮고 나는 역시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었구나. 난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오는 사람 거절하지 않으나 먼저 다가가지 않는다 이런 건가? 그럼 일단 오늘은 짐을 정리를 안 했어요. 오고 나서. 왜냐면 그날 처음 온 날이 새벽이었어가지고 짐을 다 못 풀어서 짐 정리 대충 한 짐 정리 끝나면 이제 공원이랑 카페 찾은 데 한번 가보고 카페에서 이제 인터뷰 준비하고 French 학원도 좀 알아보고 이것저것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시리얼 가지러 부엌에 갔다가 용기를 내서 housemate에게 말을 걸어봤는데 영어를 못한대요. French밖에 못한대요. 그래서 어쨌든 아쉽네요. 아까 역시 풀떼기만 먹으니까 배가 고파서 우유랑 시리얼을 먹어야겠어요. 이거 제일 좋아하는 시리얼 캐나다에서. 우리나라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걸 먹고 공원 갔다가 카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공원이랑 여러 가지 좀 찾아봤는데 다운타운 근처에 좀 볼 거 많은 것 같은데 호치 오면은 그때 같이 놀려고 리스트만 일단 정리해 놓고 있는 중이고 일단 시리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얼 unboxing? 여기 에어비앤비는 좀 신기하게 약간 house share 같은 개념으로 방을 하나씩 주더라고요. 자물쇠랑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특이한데 혼자 온 사람들은 친구 사귈 수 있고 좋을 것 같은데 몬트리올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올 수도 있다는 점이 조금 그러네요. 아쉬워요. 다음 게스트는 영어를 잘하는 혼자 온 여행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심심하긴 한데 그래도 잘 지내는 것 같아요. 호치가 오기 전에 해야 될 거를 다 끝내야 돼가지고 일자리 그런 거 관련된 거랑 다음 렌트 살 집이랑 기타 등등 이런 거를 끝내야 되기 때문에 노는 것보다는 지금은 좀 해야 될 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우유를 먼저 넣고 시리얼을 넣겠습니다. 자, 흘리지 말아라. 맛있겠다. 유튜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봐주는 사람 없는 유튜버, 수요 없는 유튜버, 공급만 있음.
네, 시리얼 진짜 맛있어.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서 혼자 되게 잘 놀죠. 역시 맛있다. 맛있다. 캐나다는 진짜 할로윈의 진심입니다. 와, 지금 공원 가고 있는데 가서 월든 읽을 거예요. 좋아하는 책이에요. 읽고 또 읽어도 좋아서. 공원에 도착했어요. 오, 예쁘다. 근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와, 저기 lake 되게 예쁘게 생긴 것 같은데? 얼른 가서 보고 싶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캐나다는 어딜 가도 이 정도 view는 있는 것 같아. 다 예뻐. 오, lake에 오리가 떠다니고 있어요. 아, 단풍이 아직 덜 들었나? 올해가 좀 덜 춥나? 나의 희망사항 <laughs> 올해가 덜 춥기를. 와, 좋다. 사람이 진짜 없어요. 지금 없는 시간인가? 그래서 되게 한적하고 좋아요. 저기 쟤 뭐야? 비둘기? 갈매기? 와, 진짜 평화롭고 너무 예뻐요. 예쁘다는 말 엄청 많이 하네. 근데 진짜 예뻐가지고 감동적이야. 와, 너무 예쁘다. 뭐야, 나 캐나다 처음 온 사람처럼 왜 이러지? <laughs> 우와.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 좀 빨리 나올 걸 그랬어요. 너무 색깔 예쁘고 lake도 예쁘고 여기 처음 온 사람처럼 열심히 사진과 동영상을 찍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view는 너무 멋있죠? 진짜 멋있다. 이건 솔직히 너무 멋있다. 와, view 멋지죠? 이제 저기 의자 가서 앉아가지고 월든을 좀 읽어야겠어요. 지금 카페에 와서 job 이제 apply 하려고 하는데 여기 주변에 French 엄청 많이 들리는 거 보이죠? 커피 메뉴는 다행히 영어가 있어서 다행이었는데 샌드위치나 디저트 메뉴는 불어더라고요. 포기. 일자리를 구하는 중이고요. 여기 카페 이쁘지 않아요? 뭔가 분위기 있어. 짜잔. 내가 보이지. 커피도 되게 싸고 맛있어요. 커피가 2.5불이 double shot 들어가서 3.5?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카페 좋아서 오래 있고 싶은데 5시에 닫아요. 아침 일찍 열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아침 일찍 와서 카페에서 좀 있다가 다운타운을 가볼까 합니다. 오늘 이력서 다 넣을 거예요. 카페에서 볼일 다 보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제랑 다르게 날씨가 오늘은 엄청 맑아가지고 밖에 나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공원도 가고 카페도 가고 에어비앤비 근처에 이렇게 괜찮은 카페 있는 걸 역시 나와봐야 합니다.
아까 카페에서 페이스북에 meetup, 몬트리올 meetup 그룹에 가입 요청을 했는데 요청이 허락이 되면 주말에 meetup을 나가서 친구를 좀 사귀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뭐 괜찮긴 한데 그래도 영영 친구가 없으면 안 되니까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진짜 뒤에 배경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역시 날씨는 맑고 봐야 돼. 진짜 좋다. 샐러드 티. 인디드에서 4군데 apply 했고요. 이렇게 보면은 apply 4개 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잡 뱅크에서 하나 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메일을 한 군데 보내놨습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는 더 적극적으로 일을 구해보려고 할 건데 지금 잡 사이트에는 사실 일이 많이 올라와 있진 않아요. 몬트리올 지역에는. 온타리오랑 BC주에는 좀 일이 있는데 제가 지금 퀘벡, 몬트리올에 있으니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일단 더 적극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일자리를 구해볼까 합니다. 찾아야죠. <laughs> 오늘 진짜 많은 걸 한 것 같아요. 일단 일자리 apply 했고, 그리고 불어학원 등록하려고 문의 보내놨어요. 홈페이지 들어갔는데 다 불어인 거예요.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메일을 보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원도 갔다 오고 집 근처 괜찮은 카페 찾아서 카페에서 좀 쉬고 커피도 마시고 나름 괜찮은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아직 뭐 이렇다 할 주말 계획 세워놓은 건 없는데 일단 페이스북 그 meetup 그룹에서 accept 되면은 한번 뭐 있나 찾아보고 갈 수 있는 거 있으면 가보려고 하는데 귀찮으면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메일 보낼 내용을 좀 정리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메일은 다음 주부터 보낼 거고 그렇습니다. 근데 전에도 일자리 구해보려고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왜 이건 할 때마다 떨리고 긴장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뭐 전화랑 이메일로 응답받은 건 없지만 apply 할 때부터 이렇게 떨리면 진짜 인터뷰 어떡하지? 아니 나는 살았었고 일도 했었는데 너무 긴장돼요. <laughs> 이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사실 오늘 되게 오랜만에 커피 마신 거여가지고 그래서 카페인 때문에 약간 심장이 뛰어서 긴장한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아니면 진짜 긴장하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상태입니다. 사실 지금 완전히 정착된 상태도 아니고 그래서 이틀 동안에 사실 뭐 딱히 한 게 없어요. <laughs> 일도 구해지고 친구도 생기고 하면은 좀 재밌는 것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지금 첫날, 둘째 날 거는 정말 내용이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어색해.